특별한 우리들의 슬기로운 신앙생활. 오늘의 듣는 묵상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약속의 말씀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약속의 말씀은 어려울 때마다 내 마음에 힘이 되어주기도 하고, 때때로 불안할 때 그 약속의 말씀은 다시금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붙잡고 계신 약속의 말씀들이 한 구절쯤은 다 있으시죠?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의 관계를 맺으셨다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은 양쪽이 모두가 지켜야 되는 게 약속입니다. 한쪽만 지켜야 된다면 그건 명령이겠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만 하셔도 됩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라고 한다면 명령과 복종이 더 어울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우리와 약속의 관계를 맺으셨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이 큰 리스크입니다. 그야말로 모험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약속을 깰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그 불안한 상황을 스스로 만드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모험을 감수하시면서까지 우리와 약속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기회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선택의 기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지켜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런 기회를 주셨다는 것 자체가 이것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와 약속을 맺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던 상황과 현실 가운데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바로 앞절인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개인적으로 보나 이스라엘 전체를 보나 정말 소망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처참한 상황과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맺기를 원하고 계셨던 겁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격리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자가격리 중이죠. 단절된 것만 같은 상황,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우리의 믿음과 신앙, 코로나로 인해 멈춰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시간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곤 그냥 잘 버티고 견디는 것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 네가 할 일은 그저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 약속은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작은 고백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생각해볼 질문을 한 가지 드립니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단순히 목소리로 외치는 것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기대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